절대값 A라는 의미는, 얘 의미는 뭐예요? 영과 A까지의 거리인데, 만약에 A가 양수라고 한다면 얘는 그냥 절대값 A는 A가 되는 거고요. A가 음수라고 한다면 어, 마이너스 A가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게 영이고 이제 마이너스 삼이면은 요, 요까지의 거리가 지금 삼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의 절대값은 얘가 음수였다면은 무조건 양수로 만들어야 되거든요. 절대값은, 이 결과는 양수로 만들어야 되니까 얘가 마이너스를 붙여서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죠. A가 얘가 음수라면은 양수로 나오기 위해서 마이너스 A가 양수야. 맞아요. A가 양수라면 여기는 뭐예요? 일단 여기는 음수죠. 절대값 안쪽을 보는 거예요. 요 안쪽은 A가 양수라면 마이너스가 붙어 있으니까 얘는 음수죠. 음수면 어떻게 하라고요? 반대로 나오는 거예요. 얘가 음수니까 이거의 반대로 A. 그렇죠. 결과가 양수가 나오는 거 맞죠. A, B의 절대값이 같으면 두 개는 똑같을까? 음, 얘와 얘 절대값이 똑같으면 얘는 똑같을까? 이런 생각을 가져보세요. 삼의 절대값하고 마이너스 삼의 절대값은 같죠? 삼, 삼으로. 근데 A, B는 똑같다, 똑같나요? 아니죠. 그러니까 얘와 얘 같으면 이거일 수도 있고 또는 A와 마이너스를 붙여서 할 수도 있겠다라는 거죠. 이렇게 똑같을 수도 있지만 어, 둘 중에 하나가 마이너스가 돼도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져야 됩니다. 이렇게 되면 얘가 A고 얘가 B면은 한쪽에다가 마이너스 붙여주면 똑같아지겠죠. 자, 그래서 이건 잘못됐어요. 그래서 정리해보자. 이렇게 된다면 똑같을 수도 있지만 또는 어떤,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차이가 나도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져야 되겠죠. A와 B가 더 크면은 절대값이 더 크겠느냐? 이 보세요. A가 더 커요. A가 더 크고요. B가 이 정도에 있어서요. 어, A가, A가, A는 음수니까는 더 작겠죠? 얘가 영이라고 해주면. 그런데 요 절대값은 요 정도죠. 절대값은 거리가 요만큼이죠. 얘는 이만큼 떨어져 있죠. 누구의 절대값이 더 큰 겁니까? 원점 사이 더 멀리 떨어져 있는 B의 절대값이 더 큰 거죠. A가 크다고 절대값이 큰 건 아니죠. 자, A는 양수라서 플러스고 B는 음수라고 하지만 더 멀리 B가 떨어져 있을 수도 있겠다. 그래서 디귿, 리을은 안 돼서 기역 니은이 되겠습니다.